hash636.com에 접속하여 회원 가입, 등록, 오른쪽 상측 지갑 연동 클릭, 지갑 추가 클릭, 다시 나의 지갑 클릭. 여기서 탈중심화 지갑을 사용 필수, 거래소 지갑은 사용 불가합니다. 시장에 여러 가지 on-chain 지갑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임토큰, 나의 지갑 클릭, 지갑 주소 클릭, 나의 지갑 주소를 복사. 다시 hash636 사이트에 접속해 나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고 확인. 지금부터 게임 시작이 가능합니다. 플랫폼 지갑에 100만 USDT 플러스 500만 USDT 비상금이 상비되어 있습니다. 안심하고 게임을 하십시오. 게임 방법에는 홀과 겹, 대화소, 숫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홀과 겹을 게임하려면 홀과 겹의 각주 주소를 복사하여 나의 지갑에 들어가 TRX 혹은 USDT 클릭, 송금 클릭, hash636에 홀과 겹 각주 주소를 입력, 각주 금액 입력, 다음으로 클릭, 정보 확인 후 다음으로 클릭, 비밀번호 입력 후 확인 클릭, 추첨 개시 조회, 거래 기록 클릭, 상세 정보 조회 클릭, 블록 숫자 클릭, 블록 hash 마지막 자리 숫자가 개시 결과입니다. 송금 마지막 자리 숫자와 블록 hash 마지막 자리 숫자가 동일하게 홀수 혹은 짝수면 당첨입니다. 당첨 6초 즉시 지갑으로 들어감. 지갑으로 돌아가 당첨된 금액을 조회, 기록 혹은 hash636에 들어가서 게임 기록 클릭. 당신의 각주 기록을 조회 가능합니다.